자, 안녕하세요. 오늘 요리 대결 진행을 할 엠씨 정정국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명란의 발상지이며 명란의 고향인 이 동구에 와서 요리 대결을 펼쳐볼까 합니다. 자, 오늘 두 분 셰프님을 모셨는데, 자, 먼저 우리 백종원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백종원입니다. 예.
다음은 우리 빅마마.
안녕하세요. 삥마마예요. <laughs>
자, 반갑습니다. 두 분 셰프님. 자, 요리에 앞서서 지금 명란젓이 동구에서 만들어졌다는데 사실입니까?
네, 맞습니다. 천구백 년경에 여기 남선창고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함경도에서 명태를 잡아서 이곳으로 와서 전국으로 유통이 되었죠.
아, 어, 예, 예, 예.
명태가 많다 보니까 명태를 관련해서 맛있는 음식이 개발됐죠.
아, 그런 게 있군요.
그렇죠?
예.
그때 이 명란젓도 생겨났죠.
어, 그렇습니까?
이 명란젓이 얼마나 맛있게요?
예. 아, 얼마나 맛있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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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명란젓을 일본인들이 먹고 나서 후쿠오카에 가서 공장을 지었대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명란젓이 일본 거라고 오해들을 하시는데요.
오.
이 명란젓은 엄연히 우리 부산 동구의 토종 음식이랍니다.
아, 예, 동구의 토종 음식이랍니다. 예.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 대결을 시작해 볼 건데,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명란 파스타입니다.
네네. 음.
자, 두 분 셰프님들, 자, 준비해 주세요.
네네.
네, 저는 어, 명란을 이용한 맛있는 올 파스타를 만들 계획입니다.
예, 예. 아, 오일 파스타.
일명, 예, 일명 명란 올 파스타. 예, 예.
아, 명란 오일 파스타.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네, 저는 부드럽고 고소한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예. 음, 부드럽고, 예. 크림 파스타. 예, 예.
기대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요리 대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네.
아니, 백 대표님, 지금 저 뭐부터 시작하실 겁니까?
예, 저는 오일 소스를 먼저 만들 거예요.
예, 예. 아, 오일 소스.
예, 나중에 하기 편하게 오일 소스에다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소금 조금 넣고, 예, 후추도 조금 넣어줘야 돼요. 예, 그리고 예, 마, 어, 파슬리를 넣어가지고 어, 넣으면 폼 나죠? 어, 예, 예. 그렇죠? 예.
소리 나네.
여기다가 예, 마늘도 넣을 거예요.
아, 마늘을.
예.
저는 양파를 썰어 볼 거예요.
예, 예. 아, 양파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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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양파를 이렇게 송송송송송송송송송 이렇게 썰이고요.
송송송송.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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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양파를 너무 얇게 썰이면 홀라당 다 타버릴지도 몰라요.
아, 얇게 썰면 안 돼요. 아, 홀라당.
네.
아, 그 다음에 우리 다음은 이제 뭐 명란을 손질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백 대표님은 명란을 어떻게 손질하시는가요?
저요?
예, 예.
어, 명란 뭐 대충 잡아가지고요.
예, 명란. 예, 예.
어, 올 파스타는 대충 썰어요.
대충 잡아가. 예. 대충.
이렇게 숭둥 숭둥 막.
예, 예. 숭둥숭둥. 어.
예, 참 쉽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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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참, 예, 간단하네. 이렇게. 저 빅마마님께서는 저 명란 손질을 어떻게 하십니까? 예.
네, 크림 소스랑 이 명란 껍질이 이렇게 섞이면 너무 질기기 때문에 껍질을 다 분리해야 돼요.
예. 아, 아, 껍질을 분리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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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예, 잘 알겠습니다.
이 껍질을 이렇게 아, 아,
예, 예, 예. 껍질을. 예, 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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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마마님.
칼, 칼, 칼 놓고요, 칼 놓고요. 잠시만요. 잠, 잠, 잠시만요. 아, 이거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껍질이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칼질을 해.
아, 네네네네.
이렇게 하고 요걸 이렇게 벌려요. 이렇게 칼등으로 이렇게 살짝. 그러면 자, 이렇게 쉽게 벗겨져요, 껍질이. 껍질이 쉽게. 자, 이렇게 하면 껍질이 다 벗겨지지 않습니까?
아, 네네.
예. 어, 어, 어,
네, 이렇게, 아,
아니,
저, 아니, 아니,
아니,
애기들 지금 뭐 하는 거지?
제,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이게 손이, 손이 자, 본능을 어쩔 수 없네, 이거.
저도 다 할 줄 알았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네네네.
죄송합니다. 예. 자, 자, 이제 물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 자, 백 대표님. 자, 물이 끓고 있는데, 우리 파스타 일 인분, 일 인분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일 인분 아주 간단해요.
일 인분, 예.
예. 우리가 딱 잡았을 때 백 원짜리 동정 정도.
예, 예. 아, 백 원짜리 공정 예, 예.
어, 예, 예. 그 정도가 딱 일 인분인데 더 드실 분은 어, 더 넣어도 돼요.
예. 아, 이제 더 넣고 약간 더 넣고. 예, 빅마마님. 그 우리 파스타 면은 몇 분을 삶아야 가장 적당하게 삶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예.
네, 이 면은 칠 분을 넘기시면 안 됩니다.
예. 칠 분. 아, 예.
네네네.
자, 다 됐습니다. 자, 면 칠 분 다 삶았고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 삶아진 면을 지금 체에 받쳐가지고 이렇게 부어가지고 넣으면 되는 겁니까, 빅마마님? 예, 예.
네네, 이렇게 물을 다 빼주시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 물은 나중에 다 쓰일 때가 있어요.
아, 이 육수를 다시 사용을 하신다.
여기에 네네. 아유, 자꾸 말을 시켜서 면이 다 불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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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요렇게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섞어주시면 면이 덜 불어요.
예, 예. 아, 그 면에 코팅이 되는 역할을 하는군요, 이 오일이.
네네네네.
야, 빅마마님, 우리 저 고추는 뭐 어느 정도 넣어야 됩니까?
네네네네. 네, 고추는요, 요렇게 지금 오일에 넣을 건데, 어, 적당히 매운 걸 원하시는 분은 세 개만 넣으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세 개. 그럼 너무 맵지 않을까요?
네네. 적당한 매운맛이에요.
아, 그래요?
그리고 저처럼 아주 매운 거 좋아하신다는 분은, 어, 두 개를 더 넣어서 한 다섯 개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매운 걸 좋아하면. 어우, 다섯 개. 아.
네네.
예, 지금 이제 소스를 후라이팬에 볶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볶고 양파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예, 예. 예, 예. 아, 양파. 네, 어느덧 요리 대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두 분 다 후라이팬을 열심히 볶고 계시는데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예, 면을 넣습니다. 면. 예, 면을 볶고 있는데 두 분 갑자기 후라이팬에 물을 붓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그랬죠.
예.
다 쓸 때가 있다고요.
아, 다 쓸 때가 있다.
네, 이거를 이렇게 면수하고 오일이 섞이면서 이 자체가 소스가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아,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네네네.
예, 참 쉽죠. 그래서 제가 오늘 파스타를 선택한 거예요. 저는 이 상태에서 바로 명란만 넣으면은, 음.
아, 이 상태에서 명란만.
예, 예, 넣으면은 끝이에요.
예, 예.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 요리는 참 쉽죠. 예.
예, 정말 대표님 말 들어보면 너무 음식을 쉽게 쉽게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겼죠?
예.
오늘은. 예.
이 크림 파스타는요, 이렇게 우유와 생크림을 네네네 골고루 섞이게끔 이렇게 볶아주시면 돼요.
예, 예. 우유, 그 다음에 생크림을, 예, 예, 예. 음.
이렇게 국물이 자작자작 줄어들 때쯤 되면 이렇게 명란을 이렇게 넣으셔서 잘 섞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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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고소한 크림 파스타가 되는 겁니다.
이야, 기대됩니다, 기대돼.
아우, 내가 먼저 막 침이 고여요.
야. 아, 예, 예.
아우, <laughs> 제가 안 이기면 누가 이기겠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유. 예, 자, 이제 요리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자, 두 셰프님들, 자, 마지막 마무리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네.
예, 마지막으로 치즈를 이렇게, 예, 눈꽃속이처럼 살살.
예. 치즈를. 오.
이렇게 후추를 이렇게 이렇게.
오, 생고추를. 자, 오늘 명란을 가지고 두 종류의 파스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오늘 맛있게 만든 파스타. 자, 보여주시죠.
네.
어우, 진짜 맛이 기대됩니다. 자, 그럼 먼저 오일 파스타부터 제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오일 파스타가 맛있죠. 예.
명란이 그 짭짤한 맛하고 이 오일하고 섞여서 그런가, 아, 정말 식감도 좋고 너무 맛있어요.
참 맛있죠.
아, 예.
예.
와, 이 명란이, 아, 명란이 진짜 한마디로 예술, 예술.
예, 명란이 명품이죠, 이게.
와, 이기네. 예.
제게 더 맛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빅마마 우리 셰프님께서 만드신,
아니, 오일 파스타가 맛있어서 맛이 없겠지만 그래도 맛을
네네.
아니에요. 그래도 맛을 봐야죠.
한번 보세요.
예. 자, 그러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와, 정말 오일하고는 또 다른 맛이 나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렇죠.
맛있어.
네.
너무 부드럽고 또 이 명란이 아까 칼로 다져가지고 넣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 명란이 하나하나 터지는 게 아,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와, 스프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제가 이긴 것 같죠?
야, 이건 뭐라고 선택을 해야 되지? 오일도 맛있고, 와, 이거 결정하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이겼죠?
야, 아니,
아니죠. 제가 이겼죠.
아니죠, 제가 이겼죠.
아니, 아니에요. 제가 선택을 하겠습니다. 저의 선택은 오일
맞죠?
파스타도 너무 맛있고, 아, 그 다음에 크림 파스타. 이 크림 파스타도 너무너무 맛있고, 그래서 둘 다 다 맛있어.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겼다.
둘 다 다. 둘 다 다 맛있어.
아, 그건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 아니.
오일 파스타죠.
잠깐만요, 셰프님들. 아니, 명란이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일단 오일 파스타나 크림 파스타나 이 명란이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맛있게요.
예. 예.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자, 우리 다 같이 먹어봐요. 다 같이 먹어봐요.
형, 사실은 어떤 게 맛있어?
이게 맛있다.
아 진짜.
아.
오!
Cause you are my girl.